조직신학 강의 율법시대입니다. 율법시대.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시대이니 네 민족이 이방의 객이 되어 사백 년이 지난 후에 가나안 복지로 돌아온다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출애굽기라 하는 것입니다. 양심시대와 언약신앙시대에는 완전한 교회나 또는 성경이 있지 않고 개인적인 제사를 드리는 동시에 그때그때에 하나님이 개인에게 나타나서 인도하는 대로 따라서 움직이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시대가 오는 때부터는 입법적인 완전한 성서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을 모세오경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시대에 관한 하나님의 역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모세를 들어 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 민족을 애굽에서 구출하는 동시에 완전한 역사와 율법과 계명과 율례와 법규를 기록하게 한 것입니다. 이 역사는 앞으로 완전한 교회가 이루어지기 위한 몽학 선생에 불과한 교훈이었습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가르쳐주는 일과 제사의 법을 가르쳤고 신의 정치인 민법을 가르치고 완전한 정치와 종교를 병합시킨 역사였습니다. 이것은 성민만을 중심한 교훈이었던 것입니다. 둘째는 입법에 대한 결정을 진 일입니다. 하나님은 무소불능하신 신이시요 독일무이하신 신이시지만 백성에게 이 법을 따라 지킨다는 결정을 먼저 모세를 통하여 이루게 한 것입니다.
셋째는 십계명, 십계명을 명하죠. 십계명을 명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넷째는 율례를 명하신과 공포. 이와 같이 백성에게 법을 주신 것은 이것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의 종교를 이룬 것이 아니고 구원의 완전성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밝히 드러내는 동시에 속죄법을 가르친 것입니다. 이 성민적인 교회는 완전한 열매를 맺는 교회가 아니요 완전한 교회를 이루는 때가 올 때까지 영자적인 교회에 불과합니다. 다섯째, 모든 선지를 통하여 빠짐없이 명하셨습니다. 선지시대라는 것은 선지를 통하여 묵시가 나타난 시대입니다. 이때는 이스라엘이 부패해지고 북방 아수르와 바벨론의 세력이 예루살렘을 침투할 때에 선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경륜과 작정은 어떠하다는 것을 빠짐없이 가르친 것입니다. 하나님은 육적 이스라엘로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이 아니고 육적 이스라엘의 종말에 된 것 같이 세상 끝에도 이와 같은 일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스라엘 말기의 종교부패, 정치부패, 경제혼란, 인심 악화가 오는 동시에 북방 세력에게 밟힘을 당한 사실은 인류 종말에 심판하게 될 예언적인 증거가 되는 동시에 선지를 통하여 삼시대를 말했던 것입니다. 일. 메시아가 와서 세계가 다 같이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는 일이 있다. 두 번째는 교회가 부패할 때에 바벨적인 세력에게 먹힘을 당할 때 동방 역사가 일어나 북방에서 오는 환란을 이기고 남은 종과 남은 백성이 나올 일을 기록했어요.
세 번째는 새 시대가 이루어지는 데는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지는 지상왕국인 성도의 나라가 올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므로 율법과 선지서는 전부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일을 가르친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세오경으로 썼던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화목제로서 끝을 맺었습니다. 여섯째, 율법은 장래 좋은 일의 그림자요. 일곱째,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 때까지 완전이라는 것은 완전한 법이 있고야 있는 것이니 구약 성경은 완전한 법을 가르쳤고 완전한 은혜를 가르쳤고 완전한 심판을 가르친 동시에 새 시대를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오실 때부터는 완전한 성경이 이루어지는 말세로 들어가는 것입니다.